야, 입 좀 보자, 입 좀 보자. 오우, 크네. 색깔이 아직도 있는데? 립스틱은?
네.
얘는 립스틱 있네. 아까 걔는 없었는데, 어, 큰 애들은 있어.
큰 애들은 있네. 아, 좋다.
어우, 야, 사이즈 한번 재보자. 자, 넓은, 넓은 판때기로 가. 넓은 판때기.
됐어요.
아, 저기 저, 정황이 됐어?
네.
얘를 잡아야지, 얘를. 이렇게, 바보야. 그래.
자,
자, 몇 나오냐?
어, 잠깐만.
걔 대충 꼬리가 여기니까 사십, 사십구는 아니지.
사십구. 사십구잖아요.
찌그러졌잖아, 이런데 줄자가. 그러니까 사십, 여기서는 사십구인데 사십칠로 하자. 아씨, 야, 줄자가 찌그러졌잖아. 야, 소중히 다뤄. 응. 아, 오늘 하나 해결하네. 잔챙이 오늘 하나 해결했어.
사십팔 안 돼요, 사십팔.
아, 사십팔 안 돼, 사십칠. 더 이상은 못 줘. 아. 야, 그래서 한 번 더 오니까 확실히 설, 설 때보다는 활성이 딱 좋은 것 같아.
와.
좋았어? 집에 가도 돼?
그건 안 되고.
두 마리 잡았잖아. 안 돼? 알았어. 바닥에 걸리겠는데, 크랭크는?
그거 툭 하면요, 스테이를 줘요.
음. 어. 아니, 이게, 어, 떠오르는데, 그게 문제가, 야, 이씨, 뭐야, 안 날아가잖아.
떠올라요. 천천히 운영하면 툭 줘요.
이거 안 풀렸잖아. 근데 여기다 이걸 해놨어. 잔챙이. 아, 이거, 씨, 야, 급했나 보다? 야, 너 급했나 봐?
왜요?
라인이 꼬여서 놓는데, <laughs> 엄청 급했네, 이거 보니까.
아, 그래요?
준비하고. 빨리 가고 싶었나 본데, 라인을 씨, 여기다, 야, 엄한 데다 꽂은 거 보니까 너 지금 급했어. 자, 한 마리 나와라. 나도 한 마리 잡아보자. 확실히 관계가 좋아. 재밌어. 분위기도 괜찮고. 설마 두 마리가 아니겠지? 설마 두 마리가 다는 아니겠지? 내 건 있겠지? 어? 예이, 예이, 내 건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소중히 다뤄줘요, 형. 비싼 거예요.
알았어, 미안하다.
소중히 다뤄줘요.
어, 소중, 이거 이제, 이거는 이름이 소중이다. 소중이. 아, 소중이. 아, 아우, 더러워서, 씨. 오늘 가 주문 하나 해야지.
많아요, 형.
많아? 음, 그냥 해본 소리야. 다 니 거 쓸 거니까. 나는 안 사. 알잖아. 사는 거 봤어? 주든가, 남 쓰던 거 빌려 쓰든가 하지, 나는. 한 마리만. 한 마리만. 툭 쳐주세요. 너 오늘 잘 잡았다. 너 오늘 잘 됐다, 오늘. 오늘 잘 되네. 어? 너 오늘 잘 된다, 오늘. 야, 여기 안 왔으면 어떡할 뻔했냐? 보람 있는데. 아, 보람 있네. 그놈들이 배스 아니었어? 아까 뛰는 놈들?
배스 같지 않았어요.
그지?
저 지느러미 봤거든요.
아, 그럼 잉어네. 어?
지느러미가 존나 컸다고요.
그럼 잉어네. 잉어. 난 강준치라고 생각을 했거든. 조심스럽게 강준치인 줄 알고 메탈 달아가지고 저 내려갔다, 야. 가시밭길을. 파장이 없어졌잖아. 어? 그때 가만히 있어, 그냥. 그러면 애들이 알아, 이것 보고 주시를 한단 말이야. 예의주시를. 그때 한번 툭! 그러고 난 다음에 가만히 있어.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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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없어. <laughs> 집에 가면 돼. 아이씨, 콧물 나네, 아침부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왜 내 로드에 이게 장비 장착을 하면 입질이 없는 거야? 별미, 별미 한번 줘봐라, 별미.
별미요?
어, 별미. 별미 한번 줘야지, 애들.
삼호욱이죠요.
아이, 그럼. 아, 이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써보실래요? 꼬리 살랑살랑?
<laughs> 야, 너 이름 어디서 구해왔냐? <laughs> 야, 씨, 진짜.
이거 그냥 하면은 요렇게 요렇게 오고요.
어, 알았어.
요거 찢, 찢으면은 살랑살랑 오고.
음. 아이야, 액션 좋다. 어이씨, 맛깔나는데? 별밀세.
액션 잡아요.
어?
액션 잡아.
봐봐야. 어. 어우, 별밀세. <laughs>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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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요 액션 어땠니? 어? 너 뭐야? 그거 뭐야? 내 거야?
잡았네.
야, 이씨, 어쩐지, 씨.
<laughs>
아유, 나 진짜, 씨.
잡았, 잡았네.
아유, 씨. 아니, 야, 톡했다고.
<laughs>
톡했다고.
정확하게 걸었잖아요.
야, 아니, 톡했어.
<laughs>
근데 내가 이렇게 라인을 보는데 라인이 좀 가는 것 같아. 아씨.
설렜어요? <laughs>
설레지, 너, 이씨. 이 시간까지 입질 한번 봐.
근데 어떻게 여기 딱 걸려, 여기?
야, 나 깜짝 놀랐어. 나, 나, 너 이거 지금 민호 주운 건 줄 알았어. <laughs> 내 거라 생각 안 하고 너 민호 주운 줄 알았어. 야, 씨, 아까 턱 걸리더라고. 그게 걸리니까. 그 라인, 라인을 딱 주니까, 씨, 라인이 쫙 가잖아. 아, 너, 이씨. 절로 가, 절로 가. 안 되겠다, 너. 아유, 진짜.
어쩐지 형이 후킹하니까 내 것도 푹 하더라고요.
어. 그랬어? 너, 야, 너도 설레었냐?
<laughs>
아, 나 미치겠다. 어? 야, 이거 찢는다? 찢어볼까? 음. 아니, 찢게끔 돼 있구만, 뭘. 야, 이거 꼬랑지 아주, 야, 이거 어디 거냐? 이거 물 건너온 건데? 그지? 이거 물 건너온 거야. 이놈들이 낱말이네.
왔다! 왔어!
나이스!
오케이! 아, 절로 간다! 그렇지! 일로와, come on! 야, 역시!
입맛 돌아왔네.
야, 별미 줬잖아, 별미. 야, 꼬랑지 딱 찢으니까. 아, 역시 배스가 외국 거라고 또 외국 건 또 먹어주네.
입맛 돌아왔네.
입맛 돌아왔지? 야, 어? 어? 입맛 돌아왔지? 입맛 돌아왔어? 아니, 딱 살랑살랑하고 스테이 딱 주니까 뭐가 툭 치더라고.
이거 입맛이 바뀌었네?
오.
Minnow, minnow 입맛이 아니네?
응?
프리 리그로 바꿔야겠네요?
어, 프리 빨리 해야지. 아, 색깔이, 아, 사자는 안 돼.
사, 사자 될라나? 사자.
그냥 삼 자 후반?
아,
삼 자 후반. 형은 사십이면은 사십으로 하잖아.
사자 될 것 같은데.
줄여주자. 야, 근데 색깔이 많이 빨간색이 많이 없어졌네. 작은 거니까.
그쵸.
그지? 작아서. 음. 어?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하고는 싶은데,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아, 이거 포기하고 가야 되네. 바람.
제철 지나면.
그래. 그럼 넘어가자. 어. 여기는 다음에 오는 걸로. 이동!